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광주 최고의 빵집을 가려라!
빠밤.
저희가 광주 지역의 다섯 군데 빵집에서 가장 시그니처 빵들을 사왔거든요. 토너먼트 형식으로 최고의 빵을 가려볼 예정입니다.
먼저 부전승 할 것부터 뽑을까요? 누가 뽑으실래요?
저요. 나비파이가 부전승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추첨 결과 궁땡 제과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예선 첫 경기
빵을 두 개 뽑아볼까요? 첫 번째는 명란대첩!
명란대첩을 상대할
두 번째는 어?
피자식빵! 그러면 세팅을 하고 올까요? 짠! 이렇게 세팅을 마쳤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피자식빵부터 먹어보죠.
어, 속이 꽉 찼는데요? 자, 그러면은 먹어볼까요?
네.
<laughs> 아, 이게 근데 피자빵이랑 뭔가 맛이 다를라나?
또 한때 여기 또땡 식빵이 엄청 유행해가지고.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줄 서 있어서 못 먹었어요. 그때 송정역시장 갔는데 줄 서 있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거기가 본점이지.
아, 진짜? 너 알았어?
네, 알았는데 저 이제 먹어보면 안 될까요?
<laughs> 현기증 나.
<laughs> 올리브가, 올리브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피자빵이랑 다르네. 꽉 찬 느낌?
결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자, 이 우유로 입을 한번 한번 헹구고. 다음 빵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죠?
그 한참 이영자 씨가 그 티비 나와가지고 명란 바게트를 엄청 유행시켰잖아요.
어, 그쵸?
명란이 이렇게 완전 가득 들어있어. 자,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다 뭔가 바게트처럼 생겨서 딱딱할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네.
근데 명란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할 것 같은.
음.
그럼 이제 투표 한번 할까요? 또땡 식빵이 맛있었다 하시는 분은 오른손, 베비땡땡이 맛있었다 하는 분은 왼손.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셋 다 명란을
음.
안 먹어본.
별로 안 먹어본 사람이어가지고 뭔가 익숙한 맛이 끌린 것 같아.
음. 네. 자, 이 라운드.
빠밤.
아문당빵, 칠리 꽃 맛살 고로케. 이렇게 두 개로 이 라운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먹어볼 빵은
고로케.
안에 색깔이 다른가?
빨갈 것 같은데?
오, 약간 호빵 같은 느낌인데?
오. 어, 근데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런 거. <laughs> 매운 거 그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이거 고로케 맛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그 고기 맛이 많이 나니까 약간
아.
만두 같다.
어, 만두, 어?
음, 야채 호빵 같은.
어, 야채 호빵 같은? 약간 그런 맛이 나요.
자, 이번 이 라운드 두 번째 주자. 소땡 베이커리.
아문당빵. 이것도 요즘 방송 타가지고 줄 서서 먹는다던데.
뭔가, 뭔가 안에 많이 있을 것만 같은.
오, 약간 인절미 같은 느낌이네.
와, 안에 뭐가 엄청 많이 들었다.
이 크림이 땅콩이 아니라 인절미 맛인데?
인절미 같은데? 쫀쫀, 쫀쫀하다 해야 되나?
어, 되게 쫀득쫀득, 쫀득쫀득해.
쫀쫀, 쫀쫀쫀쫀.
음. 또땡 바게트에 고로케가 맛있었다는 오른손, 소땡 거리에 아문당 빵이 맛있었다 하면 왼손을 들어주세요.
오른손.
하나, 둘, 셋.
오.
오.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는 어디서든 먹어볼 수 있는 맛이었는데 이거는 진짜 처음 먹어본 맛.
음.
바삭함과 쫀득함의 대결.
어.
아, 아, 시, 식감이 완전 완전
음.
어.
반대다. 완전 반대.
완전
이 라운드는 소땡 바이커리, 바이커리, 베이커리의
소땡.
승리 축하합니다.
승리. 후!
자, 이제 대망의 결승전이죠.
결승전은 세 개의 팀이 출전했습니다.
네, 아까 부전승으로 뽑힌 궁땡 제과
베비땡땡을 이기고 올라온 또땡 식빵.
또땡 식빵 <laughs> 고로케를 이겼죠?
<laughs> 네, 파땡 바게트.
이 궁땡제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저희는 두 가지의 빵을 준비했습니다.
궁땡
첫 번째는 엄청 유명한 공룡알 빵과 이 나비파인가?
나비파이. 왜 나비파이인 줄 아시나요?
나비처럼 생겨서 아니요?
어, 맞습니다. <laughs> 딱히 들어있는 것 같진 않고 약간 이거 자체.
빵 본연의 맛으로 승부를 보는 거구나. 원래 궁땡 제과가 광주의 약간 트레이드 마크잖아.
네.
음.
전주하면 풍땡 제과.
풍땡 제과 드디어 먹어봅니다.
<laughs>
스물두 살 만에.
일단 나비파이부터.
그러면 우선 나비파이 먼저 먹을까요?
아, 네. 음?
음.
약간 고급진 후렌치파이? 근데 그 시중에 판매하는 후렌치파이랑 좀 다른 점이 있으면은 뭔가 더 바삭하고 공기가 많은 거?
이거 보시면 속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배 완전 부를 것 같은?
편할 것 같아.
먹겠습니다. 난 되게 내 취향인데? 그 일본 가면 계란 샌드위치 있잖아.
그만 드시고 넘기시죠.
나도 먹을 줄 알아.
<laughs> 아, 약간 익숙한 맛이면서도 자꾸 먹고 싶은 맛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음.
진짜 한 끼 대용으로 든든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번에는 아, 배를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초코식빵. 생각보다 초코가 많이 들어가 있진 않네. 자, 하나씩 먹어볼까요? 빵 자체에 초코 맛이 조금씩 나서.
아, 이게 진짜 스트레스 풀 때는 진짜 직방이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 식빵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도.
다음 되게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였던.
진짜 근데 우승 후보 진짜.
응.
자, 먹어볼까요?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나, 나, 잠깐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배불러도 들어가는데. 자, 그럼 마지막 결승전 투표를 해볼까요?
아, 그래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가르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광주 지역 최고 빵 맛집은 하나, 둘, 셋.
둘, 셋, 짠!
다른 빵들도 맛있었지만
네, 근데 다, 다 맛없다는 건 아니고 저희의 개인적인 취향이고 다 맛있지만 이 중엔 이게 제일 맛있다.
여기 결승전에 올라온 빵들 말고도 되게 아쉬웠던 빵들이 있었잖아. 난 개인적으로 베비 땡땡 바로 떨어져서 약간 아쉬웠어.
그리고 <clears throat> 다 엄청 유명한 빵집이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저희가 소개한 빵 말고도 한번 들어가서 드셔보시는 거 저희가 추천드릴게요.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